자, 녹화 시작하고요. 자, 이번에 해볼 거는 GTA5 궁금증입니다. 와, 좋아요. 그치? 그 유튜브 아이디 솥불난 황인가? 황님인가? 아무튼 그분께서 궁금증을 저한테 방송 중에 알려주셨는데, 궁금증 <laughs> 첫 번째는 일단은 그 소방차를 부릅니다.
아, 미안해, 미안해.
불을 내거나 아니면 911을 신고해서, 그 다음에 그거를 한 명은 이제 범죄 그 별 쌓이는 상태고, 한 명은 경찰의 무인을 써있는 상태에서 군사기지로 갑니다. 그래서 군사기지에 가서 소방차를 풀면 거기에 NPC가 타고 있어야 돼요. 소방차. 그러니까 카고밥이 있어야겠죠? 카고밥으로 운송해야 되니까. 그러면은 과연 그 탱크가 소방차를 쏠까라는 그런 궁금증입니다. 자, 그럼 일단은
자, 그럼 일단 군기지 근처 가서 하는 게 좋겠죠.
그쵸. 그 다음에 그 카고밥도 있어야 되니까.
카고밥 나 없어.
카고밥 가린 있냐?
그럼 카고가 불러서 가져갈 테니까 거기 가서 세팅들 하고 계세요.
아, 오케이. 그러면 그럼 다 너 오면은 소방서 911 부르면 하면 되니까. 일단 우리는 군기지 근처로 갑시다. 그럼 911 일단 먼저 부르고 있죠. 너는 벌 풀고 와라.
어, 풀었어.
그래서 제가 그럼 911 부르겠습니다.
별 푸름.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은 긴급
안 돼, 제임슨.
서비스.
안 돼. 애가 죽었어.
Hello, this is 911. What emergency
예, 저는
내 제임슨이 죽었어.
service do you require?
예, 지금 소방서.
Thank you. The fire department are en route to your location.
오케이, 소방대가 위치로 출발했습니다. 오케이, 일로 올 겁니다 이제. 그러면 한 명은 일단 경찰 그걸 좀 떠야 되거든요. 누가 뜰래? 팬텀아 니가 뜰래?
그냥 군기지 안으로 그걸 채 가가지고 들고 가서 거기다 떨궈 놓으면 되겠지.
아, 들어가면, 아, 오케이, 오케이. 팬텀이랑 같이 내려가면 되니까. 팬텀아, 너 경찰 거기 붙어 있어요? 소방 그거에, 소방서에?
오, 형.
응?
여기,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왜?
여기 그게 있어.
응?
그 선녀와, 그 선녀와 나무꾼에 나오는 그 연못이 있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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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그래, 내가 타야 되지 않을까?
타고 있어.
내가 별을 띄울까?
아, 지금 아니야.
아니, 별 안 떼어도 돼. 군기지 안으로 들어가면 떠.
군기 들어가면 알아서 쓰잖아.
NPC한테 뜨겠지.
저기 위에 저 있다.
나는
<laughs>
저걸 나 채갈 수가 있을까? 아. 아니야, 뺏으면 안 되는데 이거.
그냥 바로, 아, 뺏으면 안 돼, 팬텀아.
알아, 알아.
그냥 서, 그렇게 서, 그렇게 서 있어, 서 있어, 서 있어.
그 앞에만 서 있어. 제발.
자, 걸렸나요?
어?
어, 걸렸어, 걸렸어, 걸렸어. 걸렸어, 걸렸어.
뒤에 있는 애들은 버리고.
오케이. 타고 있는 애 있죠?
무거워, 무거워. 안 들려, 안 들려. 왜 이래, 왜 이래, 이거.
뭐야?
안 들려, 안 들려.
안 들려?
얼마나 무거우면.
W를 누르고 있는데 지금.
지금 포탑 걸려 있어가지고 안 들리는 거 아니야?
아니야. 이게 지금 최대, 어?
어? <laughs> 이거, 아, 이거 보면 이거 안 되는데?
안 올라가, 안 올라가.
저기 위에서 끌고 올라간 다음에 절로, 아, 안 되는구나.
그 그게 안 되나?
봐봐, 지금 야, W 꼭 누르고 있는데 지금 밑으로 내려가고 있어, 점점. 이거 왜 이래, 이거.
아니면 그대로 언덕을 타.
언덕 타고 올라가 봐.
어느 더 올라갈 수가 없다니까. 이렇게 된다, 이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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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어, 됐다. 아,
된다, 된다. 그렇게 한번 해봐, 그렇게 해서. 내가 그럼 내려가는 걸로 해볼게요.
헛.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그렇지, 그렇지. 조금만 더, 조금만 더. 털 수도 있으니까 좀 조심하고.
와, 와, 씨.
아, 물인가요?
아, 아닌가요, 아닌가요.
아, 궁금증이 안 되는 거 아닌가요, 이거?
그래서
<laughs>
애시당초 가능으로 만들진 않았네요.
안 되는 것 같은데.
운전석에 타 있는 거 보이거든, 지금?
아, 운전석에 타는 있어, 한 명이.
아,
<laughs> 안 되는데? 아, 무게가 많이 나가는 것 같은데. 일단은 거기서 출력을 받아. 그렇지. 그걸 타고 그렇게 가봐. 조금만 더 올라가면 되거든? 그거 산 결 따라서 가봐.
아, 밑에서 막 엔진 소리 터진다, 막. 저거.
<laughs> 될 것 같은데? 옆에, 옆에, 옆에. 그래, 옆에. 저기.
경찰 무기 쓰셨습니까?
응?
경찰 묵인.
아, 너가 써. 내가 들어갈게.
지금 내가 운전하고 있는데 어떻게 뭘 해. 네가 들어간다고 어떻게 해, 이걸.
들어가면 내가 들어갈게. 아, 내가, 아, 니가, 아, 그럼 내가 묵인 쓸게. 기다려봐. 저거, 레스터한테 경찰 묵인 있어?
있을걸?
있어, 있어.
레스터 일단 전화하고.
좋아서 저기 앞에 있는 언덕으로 올라가서
How can I be of service?
소방차를 끌고 오는 거야.
경찰의 묵인, 있다.
Sure, sure.
그거 써놓고 얘를 떨구면은 우리가 이 헬기에서 관찰하면 되잖아.
오케이, 했어, 했어. 그치, 그치.
우리는 위에서 그냥 보고만 있으면 되니까. 팬텀에도 태웠어야 됐는데.
그러니까 팬텀이가 별 해놓게 해야 되는데.
어,
팬텀 너는 알아서 들어와. 우리 들어올 때. 대기 타고 있다가.
음.
오케이, 오케이.
네, 여기로 가면 바로 될 것 같다.
좋았어.
그렇게 해서 추진력을 올라서 거기서 바로 옆으로 꺾어봐. 높이면 될 것 같은데? 지금, 그렇지, 지금이야. 되나? 된다, 된다, 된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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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
네,
떨구고. 팬텀아 지금 들어와, 들어와.
오케이.
오케이.
들어옴.
오, 일단 움직이네요. 오, 차 움직여요. 일단은 네, 말씀드린 차, 도망갈라 그러죠, 지금? <laughs> 소방차가 지금 도망갈라 그러죠?
어디 있음?
여기 끝에, 끝에.
어, 보인다.
여기, 저쪽, 오케이.
팬텀아 별 떴어?
어, 떴어.
오케이, 오케이.
온다, 온다.
그러면은, 그, 소방서 근처에다 탱크 나올 때까지 기다려봅시다.
그 다음에 네가 바로 이제 경찰 무기 탁 쓰면 돼.
아, 아, 아.
나 지금, 일단 탱크 나오고 나서는 바로 쓰면 될 것 같아. 나왔다, 나왔다.
자, 일단 도망가는 애를 확인합니다.
도망가네요. NPC 도망가네.
탱크.
일단은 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laughs> 박치기에서 터치했는데 폭탄 안 쓰는데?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일단 NPC를 먼저 봅시다.
안녕. 아.
아, 죽었고요.
밟혔어.
과연 안 쏘는 것 같죠?
어? 소화기를 들고 다시 돌아가고 있어. 어?
안 쏘는 것 같죠? 탱크가? 탱크 저기서 그냥 가만히 있는데요.
다시 한번 들어가 보겠어. NPC 차 하나를 쇠파리 치겠어.
네, 그런 것 같습니다. 들어가고 같이 그래도 소방관은 안 때리는 것 같네요.
아니, 다시 들어가 보겠어.
소방관 아직 있어, 안에.
아네, 끝났어, 끝났어. 어, 소방관 살아있다.
살아있어, 아직.
너만 그렇게 막 쫓아다니고.
<laughs> 너만 때리고 소방관 아무런 공격이 없네.
자, 경찰 무기 이번엔 내가 쓰면 되는구만.
오케이, 오케이. 한 번 더 해보죠.
일단 지나가는 NPC 이번에 두 번째 거.
아, 이번엔 NPC. 지나간 NPC.
저기요, 저 어떻게 빠져나가요?
응? 너 알아서 빠져나가. 자, 이번에는 이제 두 번째 실험입니다. 소방관은 안 때리고요. 탱크가 소방차를 박아서 터치긴 했으나, 네, 포로 소방차를 때리진 않았습니다. NPC가 도망갔어요. 네, 몸빵으로는 터졌는데, 포로는 안 때리는 것 같아요. 이제 두 번째 실험은 이제 NPC 차량을 해서 NPC가 타고 있는 차량을 카고바로 가서 아까랑 똑같이 카고바 타고 있는 애는 사람은 이제 경찰이 무기를 쓰고, 다음에 이제 한 명은 직접 군기지로 따로 무기는 안 쓴 상태에서 들어가서 탱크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NPC 쏠지. 두 번째 실험입니다. 준비 중이고요.
어.
안 되네.
장비가 없는 거지.
아, 안 되네. <laughs> 조금만 더. 오케이. 안 내려가죠? 안 내려갔죠? 오케이, 안 내려갔어.
와, 됐다, 됐다, 됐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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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안 내려갔어, 안 내려갔어. 자, 자, 간다, 간다, 간다. 가고 있어, 가고 있어.
들어가, 팬텀아.
일단 먼저 가고 있어. 바로 풀 거야.
오케이.
오케이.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제발 들어가지길. 아!
그냥 안 되면은 우리 공중 떠 있을게. 얘가 안 내려가는 것 같아. 엄청 높게만 떠 있으면.
언덕으로 갈게, 그냥.
아, 오케이, 오케이.
저기, 어떤 차라도 되는 데가 있어, 저기.
아, 저 위에,
어. 아, 유리 다 깨졌네.
다, 무긴 다 없으면은 내가 다시 또 전화해서 해볼게. 무긴 풀리면.
여기였나?
가령 한 10초 남았으면 말해, 무긴. 내가 다시 무긴 걸게. 내가 보면서 걸면 되겠다, 그냥. 천천히 와. 지금 어차피 안 내려가고 있죠?
저기요, 차가 꼈어요.
<laughs> 그냥 그거 안 타면 안 돼? <laughs> <laughs> 이 정도면 거의 우리 지금 헬기 타고 견학하고 있는데?
안 타고 싶다, 나도. 아니, <laughs> 차가 꼈어.
지금은 늦지 않았어, 팬텀아. 다른 차로 가져오는 게 어때?
이놈 떨궈본다.
잠깐만.
일단 먼저 떨굴게, 팬텀아.
어.
허.
일단 떨궜고요. 자, 운전해봐.
운전해봐라, 운전해봐.
NPC 과연? 아, 내려가네요.
어?
<laughs> 도망가네, 도망가네.
이런데 도망간다 일단. 자.
일단은 소방관이나 NPC나, 네, 여기 오면은 도망가네요. 일단 어제 20초 뒤에 풀어지니까 일단 보고요.
나 일단 차부터 좀 터쳐야겠다.
일단 내가 내려서 얘 주변에 있을까? 5초 남았다. 내립니다, 내립니다, 내립니다. 내가 그럼 얘랑 같이 있을게. 이렇게 경찰 떴고. 자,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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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같이 가, 같이 가야지. 난 NPC가 주니까요. NPC 차가 주가 아니라 NPC가 뭐 하나, 어떻게 하나에 따라서 보니까. NPC 따라가 보겠습니다. 돌아온다, 돌아온다, 돌아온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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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도망가죠? 일단은 끌죠, 끌죠. 지금 NPC 저기 나오게. 쏘게, 쏘게, 쏘게. 과연 같이 있으면은, 아, 있어, 있어. 움직여, 움직여, 움직여. 빨리 움직여, 빨리 움직여. 나 때리는 거야 지금? <laughs> 나 때리, 야, 이거. <laughs> 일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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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오기, 오기, 끕니다, 끕니다, 끕니다. 오기 합니다, 오기 합니다. 자, 오케이, 오죠. 도망가냐, 도망가냐? 풀어지네. 일단은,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도망가네요, 도망가네요. 과연 시민을 쏠까요? 안 쏘네요. 아! <laughs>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일단은 다시, 다시. 전면 돌파! 전면 돌파! 전면 돌파! 이야. 아, 왜 이렇게 잘 쏴, 왜 이렇게 잘 쏴, 왜 이렇게 잘 쏴. 아! <laughs> 그렇네요. 안 쓰네요. 안 쏘네. 이게 아마 탱크가 왔어도 차량은 안 부셨을 거예요. 소방관이나 아니면 NPC나 똑같은 것 같아요. 예, 소방관 NPC나 그냥 NPC나 오면은 무조건 도망가네. 내려가면. 그런 식으로.
아니, 차가 배달 중인데 배달이 안 와.
버그가 이걸 또?
이거 정비공 약파네.
돈 그냥 대충 준 거 아니야?
아, 월급 안 줘야겠다.
<laughs> 그러면 더 안 주지. 다른 애를 고용해야 될 것 같아요.
음.
일단은 이렇게 해서 봤는데요. 소방관이나 NPC나, 네, 탱크가 나왔든 안 나왔든 쏘진 않네요.
불안한데.
일단 내 녹화는 여기까지 하면 될 것 같아요. 녹화는 여기까지.